네, 안녕하십니까. 경관의 피에서 박강윤 역할을 맡은 조진웅입니다. 이런 기자 간담회는 처음이네요. <laughs> 되게 어, 생소한데 어찌 되었던 어, 개봉하게 되었습니다. 너무 뜻깊고 정말 설레고 그렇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기자님들 아주 귀한 걸음 너무 감사드리고 아주 행복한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 어려운 시기에 예, 참 극장에 오셔서 영화를 보시라고 말씀드리기가 어, 정말 좀 그런데요. 어, 음, 제가 생각할 때는 그 어떤 이 힘든 시기에 이 또 영화가 주는 위로가 있을 것이고 또 감동이 있을 것이고 희망이 있을 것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극장이 참 안전합니다. <laughs> 오셔서 많이 보셨으면 좋겠고 아주 재미난 음, 범죄 드라마니까 오셔서 아주 편안하게 예, 즐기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너무 감개가 무량한 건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 이번 작품에서 두 배우의 그 브로맨스 케미스트리가 굉장히 빛났습니다. 이번에 최우식 배우와 소감을 맞춘 부분 궁금하고요.
브로맨스 그만하고 싶어요. 난 왜 맨날 브로맨스만 하는 거예요? 예? 어, 아니나 다를까 이번에 최우식 씨하고 같이 작업을 하면서 이 친구가 정말 삐약삐약 정말 예쁜 병아리인 줄 알았는데 그것이 나름대로 영화 속에서 성장을 해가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정말 어, 남성, 남성다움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그 이성적 절제가 가지는 그런 매력이 무엇인지를 여러분들께서는 아마 최우식 씨를 통해서 정확히 어, 느끼실 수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저는 어, 음, 이렇게 예뻤던 때는 없었고요. <laughs> 하지만 이번에 같이 하면서 아주 좋은 동생이 또 하나 생긴 것 같고, 그래서 앞으로도 어, 대한민국 영화, 전 세계 영화를 위해서 또 열심히 어, 정진할 것을 선배로서도 응원하고 기원하고, 저는 하여튼 너무 행복하고 그 시너지가 영화에 고스란히 잘 녹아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저는 아주 행복한 작업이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어, 일급 경찰 역할로 또 이번에는 럭셔리한 수트와 또 매끈한 매끈한 느낌을 보여주셨는데요.
잘 안 어울린다는 얘기잖아요.
<laughs>
저도 알아요. 되게 힘들었어요, 저도.
아니, 제가 바로 옆에 있어서 긴장이 됐습니다. 네. <laughs> 이 비주얼적으로 특별히 신경 쓰신 부분이 무엇인지 궁금하다고 하셨습니다.
아니, 그 의상팀이 아주 정교하게 그 슈트를 제작해 주셨고 그 코트도 제작을 해 주셨고 신경을 굉장히 많이 썼는데 거기에 이 디엔에이 자체가 그 부합을 잘 못한 것 같아서 정말 죄송스럽고요. <laughs> 저는 그런 게 굉장히 익숙치가 않네요. 음, 네, 에, 박강윤이란 캐릭터는 그렇게 그런 어떤 제시적인 외형을 입고, 어, 그들에게 접근해서 범죄를 소탕하기 위해 노력하는 인물이라고 생각을 해서 최대한 한번 그렇게, 에, 점, 어, 접목을 시켜서 하, 합일점들을 찾으려고 뭐 노력을 해봤는데 이렇게 나왔고요. 음, 어여삐 봐주십시오, <laughs> 기자님들. <laughs> 아무튼 예, 뭐 그랬었습니다. 네. 어, 저는 코로나 상황에서도 사실 가끔은 봤었어요. 이렇게 막 그 극장을 안 올 수는 없었었고, 그리고 확인해야 하는 그런 어떤, 어, 영화들도 있었고요. 아쉬웠던 것은, 어, 진짜 시사회도, 어, 당분간 못하게 되고 관객분들을 만날 수 있는 자리가 없기 때문에 정말 너무나도 안타까웠거든요. 그런데, 음, 오늘 다시금 느끼지만 영화는 극장이죠. 예, 스크린에서 얻어질 수 있는 게, 아, 니네는 뭐 영화 하는 사람들이니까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 아니야 하겠지만 와셔, 오셔가지고 확인을 하면 확실히 달라요. 음, 그래서 거기 안에 어떤 밀도감, 이들이 무엇을 만들고자 했는지의 어떤 밀도감이나 이런 것들을 충분히 더 만끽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생각을 해서, 어, 영화는 극장에서, 어, 뭐 그렇게, 에, 하는 그것이 전 진리가 아닌가 오늘 다시 한번 확인하는 순간이었고, 뭐 자주는 모르더라도, 어, 극장은, 음, 정말, 음, 제가 그냥 일반 대중으로 살아가는 사람으로서의, 음, 가장 좋은, 음, 감동과, 어, 웃음과 위로를 받을 수 있는 공간이 아닌가. 그걸 더 메리트가 있는 건 본인이 선택한다는 거죠. 예. 경관의 피를 선택을 하실지 안 하실지는 여러분들 판단이지만 분명히 경관의 피를 선택하셔서 이 극장에 오셨을 때는 절대 후회하는 일은 없을 것이다. 예, 이거는 예, 강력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예, 아, 이렇게 <clears throat> 인사드릴 수 있다는 것도 저에게는 참 꿈 같아요. 예, 정말 기자님들을 뵙지 못하는 게 지금 한이고, 이건 뭐 방역 수칙이 그렇다니까 그건 따라야겠죠. 어쨌든 드디어, 어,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경관의 피라는 영화가 이제 일월 오일 날 개봉을 하게 되는데요. 뭐 어떤 서치 조사를 보니까 극장에 안 가는 이유가 코로나 때문이 아니라 뭐 보고 싶은 영화가 없었다라고 하는 서치 결과를 본 적이 있는데, 어, 거기에 부응해, 에, 하는 영화가 드디어 이제, 예, 출격을 합니다. 일월 오일 날 기자님들 영화를 보셨으니까, 어, 우리 대한민국 콘텐츠가 얼마나 위대하게 지금 성장을 해 나가고 있습니까? 예. 경관의 피를 많이 도와주십시오. 오늘 기자님들 정말, 어, 귀한 걸음 감사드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